자, 우선은 봐봐. 자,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수를 볼 때, 자, 실수가 있어, 실수. 고등학교에서 실수는 이렇게 보라고 했어. 실수는 실수 x가 있다 그랬죠. 그러면 어떤 수가 실수야? x가 실수야? 그럼 이 친구는 분명히 영보다 크든지 아니면 영이든가 아니면 영보다 작겠지. 셋 중에 하나야. 그게 실수야. 아니, 여러분이 존재하는 수가 영보다 커? 큰 게 아니래. 영도 아니래. 그럼 영보다 작은 거야. 당연히. 이 중에 속하지 않으면 여러분이 알고 있는 수가 아닌 거야. 실수가 아니라고. 그래서 수를 이제 앞으로 딱 나누면 크게 나누는 거야. 양수, 영, 음수 이렇게. 수를 이렇게 세 개로 나눌 수 있다. 근데 여러분 저번 시간에 이상한 수를 배웠죠. 허수. 허수 단위를 배웠죠. 우선은. 어떤 거? 제곱해서 이렇게. 이게 마이너스 일이 뭐야? 음수잖아, 음수. 제곱했는데 음수가 되잖아. 그럼 실수 봐봐, 실수. 여러분들 제곱해봐. 영보다 크는 원래 영보다 크지만 마이너스 루트 이 두 번 곱해봐. 플러스 이 되잖아. 어떤 수든지 한번 두 번 곱해보라고. 플러스 되지. 반드시 영보다 크다고. 또는 영이 된다고. 이게 실수의 성질이야. 이거 모르면 안 돼. 실수는 반드시 제곱하면 영보다 크거나 같다. 근데 대뜸 이제 저번 시간에 배운 게 이 상상의 수. 제곱해서 음수가 되는 수. 그러니까 이건 허수인 거지. 크기도 비교할 수 없겠고. 그쵸? 이게 허수야. 자, 얘를 우리가 제곱근의 표현을 쓰면 원래 제곱근은 중학교 때 a의 제곱근 그러면 이렇게 썼어. 제곱해서 a가 되는 수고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하고 이걸 싹 집어넣으면 됐어. 이렇게. 이게 a의 제곱근이었어. 그쵸? a가 영보다 큰 것만 했어. 중학교 때는. 그러면 제곱해서 이가 되는 수, 제곱해서 영이 되는 수, 제곱해서 마이너스 일이 되는 수, 제곱해서 마이너스 이가 되는 수. 여기까지 한번 가보자고. 그럼 제곱해서 이가 되는 수는 뿔마 루트 이라는 거 알겠고, 얘는 뿔마 루트 영, 어, 표현을 이렇게 하지만 이게 영이지 결국은. 그리고 뿔마 의미가 없죠. 영은. 자, 마이너스 일은 뿔마 루트하고 이거 그대로 집어넣으면 돼. 이렇게. 원래 표현은. 근데 얘를 우리가 뭐라고 한다? 그냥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일을 i라고 하자고. 루트 안에 이제 음수가 있으면 너무 복잡하니까 우리가 쓰지 않을 거야. 결국은. 이렇게 표현하는 거야.
그럼 이제 음수의 제곱근 한번 배워보자. 음수의 제곱근. 그럼 제곱해서 마이너스 이가 되는 수는 어떻게 되냐 이거지. 찾아볼까? 루트 이는 제곱하면 이 되지. 여기 i를 제곱하면 마이너스 일인 거 알지? 이 친구를 제곱해봐. 그럼 루트 이 제곱하면 이, i 제곱하면 마이너스 일이니까 곱하면 정말 마이너스 이 됐잖아. 그치? 아니, 어떤 수가 있는데 얘를 제곱했어. 근데 마이너스 이가 됐네. 제곱해서 마이너스 이가 됐네. 그래서, 그래서 이게 마이너스 이의 제곱근이야. 제곱해서 마이너스가 되는 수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하고, 원래 표현은 이렇게 쓰는 건데 알고 봤더니 뭐랑 같냐면 이렇게랑 같네. 이렇게. 따라왔나 모르겠다. 물론 마이너스 루트 이 아이도 제곱하면 마이너스 두 개 곱했으니까 마이너스 이거 두 개 곱한 거 아니야. 이렇게 플러스가 되고 루트 이 아이 제곱하면 이 아이 제곱 되는데 여기서 마이너스 이가 된다고 그러지. 어쨌든 얘랑 얘는 제곱하면 마이너스 이가 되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마이너스 이의 제곱근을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 아이라고 쓰면 되겠죠. 그러니까 이제 요걸 이제 배우는 거 어떤 거냐면 이렇게 해보자. 앞으로 루트 마이너스 삼이 있으면 이건 요렇게 써도 되는 거야. 이렇게. 같은 거야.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이렇게 생각해. 루트 안에 있는 마이너스는 밖으로 꺼내면 i가 된다. 이렇게. 그렇게 기억해야 돼. 엄청나게 중요한 거 아니야. 다시 루트 안으로 집어넣을 때는 뭐가 되겠어? 마이너스가 되겠지. 그래서 이제 이 계산을 해야 돼요, 여러분들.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삼 해보자. 중학교 내용이야. 루트 이. 루트 이 곱하기 곱하기 생략. 마이너스 삼. 또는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삼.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삼 해보자, 이렇게. 자, 이 곱하기 마이너스 삼. 우선은 루트 이 곱하기, 자, 마이너스는 끄집어내면 i라고 한다, 그랬지. 그 다음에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삼은 루트 육이에요, 이렇게. 됐나? 그 다음 i를 루트 안에 넣으면 이렇게 돼. 따라와서, 어, 그러면 여러분 잘 봐. 그냥, 물론 i가 중간에 계산 과정이 거쳤지만, 이거 계산할 때 우리가 어떻게 하면 되냐면, 루트 이랑 루트 마이너스 삼을 곱하라 그러면, 그냥 둘이 곱하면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이렇게 되잖아.
됐어? 여기 성립해. 결론적으로. 그럼 얘도 같은 원리로 얘 루트 이 아이일 거고 루트 삼이니까 루트 육 아이는 역시 마이너스 이거고 둘이 곱한 거랑 같네 이렇게. 됐어? 그 다음 얘 마지막 건 잘 봐. 얘가 중요한데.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이야. 자, 루트 안에 있는 마이너스는 끄집어내면 i가 된다 했으니까 루트 이 아이가 된다 이렇게. 곱하기 이 친구도 역시 마이너스 끄집어내면 루트 삼 아이 이렇게 된다. 곱셈은 순서 상관이 없어. 그래서 루트 이랑 루트 삼을 곱하면 루트 육. i랑 i를 곱하면 i 제곱이야. i 제곱은 절대 잊으면 안 돼. 마이너스 일이라는 거. 그건 알아야지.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렇게 되겠지. 그럼 이제 요건 어떻게 만들어지냐고 보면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자, 우리가 이 공식을 써보고 싶어. 중학교 때 배웠던 루트 A랑 루트 B를 곱하면 그냥 에이비라고 이렇게 중학교 때는 아무 생각 없이 썼지만 중학교 때는 쟤네 둘이 영보다 큰다는 전제 조건이 있어서 그런 거야. 근데 고등학교에서는 이제 한쪽이 음수일 때는 상관이 없어. 그냥 곱하면 돼. 근데 둘 다 음수일 때는 어떤 일이 생기냐면 잘 봐. 이거 마이너스 이랑 마이너스 삼 곱하면 육에 육, 육, 육 되는 거 맞아요. 육. 근데 루트 앞에 마이너스가 이렇게 생긴다고 이렇게. i 제곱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이렇게 각각 따로 때려 있는 게 곱은 게 무조건 이렇게 되지는 않는다는 거 알아야 돼. 그래서 어떤 전제 조건을 이제 알아야 되냐면 둘 다 영보다 작대 A도 영보다 작고 B도 영보다 작고 둘 다 작으면 우리 각각 루트 곱한 거는 둘이 곱하고 앞에다 마이너스를 붙여줘야 되는 거 잊으면 안 된다고. 또 중요한 내용 중에 하나야. 될까? 음. 그럼 이제 나누는 경우도 이제 중요해. 나누는 경우까지 우리는 알아야 되는데, 요 경우는 역시 루트 이분의 삼 이렇게 쓴다 그랬어. 그러면 얘를 한번 해보자고. 원래 어떻게 돼야 돼? 성립한다 그러면 루트 A, 루트 B를 따로따로 있는 걸 우리가 합칠 수 있다. 이렇게. 얘가 이고 삼이니까 결과적으로 이렇게 되면 되는 거야. 이렇게. 얘가 이렇게 되면 이게 성립하는 거야.
됐나? 네, 해보자. 루트 이. 루트 안에 마이너스는 i가 된다니까 이렇게 되겠네. 이렇게. 됐어요? 그럼 곱하는 거고 밖에 있는 거니까 얘네들이 뭐 이게 합쳐도 되겠지. 우리가 알고 있는 영보다 큰 수니까. 그러면 어떻게 돼? 그냥 루트 이분의 루트 삼 이렇게 바로 쓰면 되고, 아니, 합쳐서 쓸 수 있고, 이 i는 안으로 들어갈 때 마이너스가 되니까 요게 되는 거 맞네. 그치? 예. 그럼 이제 요 경우를 좀 기억해놔. 요 경우 어떤 경우냐면 요 경우. 분모에 음수가 있는 경우다. 루트 안에. 얘는 어떻게 되냐? 루트 이 i분의 루트 삼이다. 자, 분모가 항상 허수가 나오면 실수한다. 그래서 여기 i 곱하는 거야. i. 분모 문제. 그러면 i제곱이지. i제곱 마이너스 일이야. 이렇게. 됐어요? 마이너스는 끄집어내고, 자, 둘 다 영보다 큰 거니까 합칠 수 있다. 이렇게. 밖에 i. i 안으로 집어넣게, 루트 안으로 집어넣으면 마이너스가 되니까 어떻게 돼? 이렇게 되겠지. 뭐 어떤 일이 생기냐면, 잡아. 이 친구랑 이 친구를 그냥 합쳐봐. 이렇게. 여기까지는 같아요. 분모가 이렇게 영보다 작을 때는 역시 마이너스가 생기네. 그러니까 마이너스 생기는 경우를 기억을 해야 돼, 이제. 그치? 그래서 여러분들 음수의 제곱근 계산할 때 그, 그 내용을 외워야 돼. 구십일 쪽 잘 펴봐. 구십일 쪽 피면 음수의 제곱근에서 a가 영보다 클 때, 자, 음수의 제곱근 구십일 쪽 보면 이제 a가 영보다 클 때, 자, 영보다 큰 수에게 마이너스가 붙어 있는 거는 이제 앞으로 꺼낼 수 있다고. 이제 앞으로. 그 대신 i로 이렇게. 그래서 기억해 줘야 돼. 집어넣을 때는 마이너스 넣으면 되겠고, 그 다음 요, 요 부분 줄 치면 되겠죠, 여러분들. 자, 이거 이렇게 써놓고 둘 다 음수라고 써놔. 둘 다 음수. 이렇게 쓰지 말고 뭐라고? 둘 다 음수. 쉽게 기억하라고. A가 영보다 작다, B가 영보다 작다. 이게 뭐 머릿속에 안 들어가. 둘 다 영보다 작을 때는 각각의 루트를 곱하면 곱하고 나서 마이너스가 생긴다. 그 다음에 이 밑에 것 좀 잘 써놔. 얘는 뭐라고 할까? 둘 다 아니지. 둘 다인 걸 설명 안 해줬는데 시간상 분모만이야, 분모만. 분모만 음수 이렇게 기억해.
반드시 포인트를 잘 잡으라고. 어디만 음수야? 분모만 음수야. 분자가 음수인 경우 잘 봐. 이렇게. 아니, 둘 다 음수야. 분모 분자가. 그러면 여러분들 알다시피 자 봐. I 끝, 아, 마이너스 꺼내면 i가 된다 그랬고 얘도 이렇게 되겠네. 그럼 얘는 약분 되잖아요. i가. 그냥 루트 이분의 삼이잖아. 그럼 그냥 그대로 한 거랑 똑같잖아. 그래 안 그래? 둘 다 마이너스 달고 있으니까 이거 플러스 되는 거 맞죠 이거? 이렇게. 상관없다고. 분모만 음수일 때 이 마이너스가 생기는 걸 기억하고 있어야 돼요. 요건 다음 시간에 할게요. 자, 요거 기억하고, 그럼 요거에 관련된 문제 하나 한번 볼게. 저거는 좀 시간이 걸려서 선생님이 우선 패스해서 요거부터 하려고. 시간 안에 하려면 요거, 요거밖에 못 할 것 같아. 자, 이거를 근호가, 아니, 그러니까 i가 있는 걸로 한번 해줄게. 첫 번째. 그건 원리는 알아야 되니까. 자, 이 마이너, 루트 마이너스 삼은 루트 삼 아이 이렇게 되겠지. 그쵸? 곱하기 루트 십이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삼이랑 십이 곱하면 삼십육이니까 루트 삼십육은 육이야. 그래서 요거 정리하면 육 아이 이렇게 되는데. 루트 마이너스 삼은 이거 i 꺼낸 거라고. 이거 마이너스 꺼내면 i고 곱하기 안 써. 고등학교에서는 루트 이렇게 루트 삼 곱하기 루트 사 이렇게 쓰지 않고 우리 생략한다 그냥. 구별이 되지. 요게 육 아이가 되는 거 이해 갔나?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된다고? 그러니까 이렇게 풀면 이제 봐. 이거 한 문제 푸는데 삼 아이일 거고 곱하기 십이 아이일 거고. 근데 i, i 곱하면 i 제곱이니까 마이너스가 우선 생길 거고 얘랑 곱하면 역시 삼십육이니까 육이겠네 이렇게. 그치? 그 다음에 요 경우도 삼 아이 분의 루트 십이 이렇게 될 거고. 그럼 약분 되잖아요. 삼, 사, 십이니까. 루트 사, 이네. 근데 중요한 거는 봐봐. 분모가 i인 거야, 분모가 i. 그럼 역시 유려해지 뭐. 여기 i 곱하고 여기 i 곱하면 i제곱이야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이 아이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이제 i를 넣어서 하면 이렇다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걸 좀 기억을 해주면 돼. 그래서 요거는 뭐 있으나 없으나 같은데 요거를 명확하게 이해한 사람은 이렇게 하면 되지. 자, 둘 다 음수가 아닌 이상 그냥 그대로 곱하면 돼. 그냥 마이너스 삼 곱하기 십이가 답이고. 둘 다 음수지. 역시 그냥 곱하면 되는 건 맞는데 얘네들은 뭐가 생긴다? 마이너스가 앞에 생긴다. 루트 앞에.
그 다음 분모만 음수야. 이렇게 분모만 음수. 이것도 마이너스가 생긴다 결국은. 그리고 그대로 하면 돼. 이렇게 마이너스 삼분의 십이. 과정을 써줄게. 얘는 둘 다 음수니까 상관없이 그냥 마이너스 삼분의 마이너스 십이 이렇게 하면 되겠지. 빠르게 했는데 이해했는지 모르겠네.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삼십육. 자, 마이너스 나가면 i가 되는 거고 루트 삼십육은 육 이렇게 된다 그랬잖아. 이 친구는 마마 곱하면 플러스죠. 이렇게. 그러니까 마이너스 육 되겠지. 자, 이거 마이너스 사야. 삼, 사, 십이 약분하면 그래서 마이너스 루트 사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사 아이 이렇게 돼서 마이너스 이 아이가 되겠네. 이렇게. 얘 약분하면 음수, 음수 약분하면 플러스 되니까 얘는 루트 사, 이 이렇게 되겠죠. 그치? 그러니까 이 문제도 역시 내가 이해를 어, 얼마만큼 했냐에 따라서 요, 이 접근하는 게 이제 시간이 많이 걸릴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 마이너스 사 플러스 사 이렇게 되겠네. 음. 자, 그 다음 요거 하나 하고 음수의 제곱근 관련된 거 요거 끝낼게요. 요걸로 하고 오늘 끝낼게요, 우선. 자, 중학교 때 배웠던 거. 중학교 과정에서 또 나오는 거야. 중학교 우리 이거 기억나? 자, 마이너스 삼을 제곱돼 있어 루트 하나. 이거는 마이너스가 아니야. 삼의 제곱이랑 같은 거예요. 그러면 이게 삼이 되는 거 다 알지? 물론 오의 제곱 이렇게 영보다 큰 거는 오 이렇게 바로 나오니까 문제가 없었지. 그래서 우리 삼 학년 때 이거 많이 연습했어. 루트 안에 어떤 수가 이렇게 제곱돼 있으면 여러분들은 반드시 이 제곱돼 있는 x가 영보다 크냐 영보다 작냐 판단하라 그랬어. 영보다 클 때는 그대로 나온다 했어. 그대로 이렇게. 자, 오! 영보다 크니까 그대로 나왔잖아. 근데 마이너스 이의 제곱처럼 이렇게 영보다 작은 x가 있을 때 이게 영보다 작은 x야. 얘가 루트 바깥으로 나올 때는 영보다 크게 나오거든. 이로 이렇게. 숫자는 마이너스를 뗄 수 있다 그랬는데 문자는 그렇지 않다 그랬죠. 그래서 선생님 어떻게 그랬어? 마이너스 이렇게 달고 나온다라고 생각하라고 그랬죠. 마이너스를 달고 나온다. 이해되나? 그죠? 그래서 어떻게 됐어? x가 영보다 작어. 이게 문자는 이게 영보다 작은 게 표현이 안 되잖아. 그냥 이 x 자체가 영보다 작은 건데 여기다 이렇게 마이너스를 달아주면 영보다 커진다 그랬죠. 우선 이것도 중학교 삼 학년 때 어려웠던 사람은 이해를 시켜줘야 돼, 선생님이 또. 이해시켜달라고 하라고. 근데 이거는 뭐랑 같냐, 앞으로? 절대값 x랑 같다는 거 이제 알아야지. 물론 중학교 때 배웠지만 고등학교에서 노골적으로 절대값으로 바꿔도 돼. 바꿔서 풀 거야. 루트 번거롭거든. 됐어요? 그러면 이제 여기 봐봐. 이게 어떻게 쓰이나만 이제 오늘 알아보자고. 요 부분이야, 이제. 그러니까 아까 같이 계산하는 게 나오지 않고 여러분들 이제 학년 올라가면 이런 형태로 줘요, 이렇게. 그냥 루트 a가 루트 b랑 곱했는데 우리가 알고 있는 루트 에이비가 아니고 마이너스가 이 붙어있다, 이렇게. 이렇게 딱 주면 여러분들은 해석이 딱 돼야 되는 거야. 해석. 어? 그래? 그러면 a도 영보다 작고 b도 영보다 작은 거네? 이렇게 이제 판단해야 된다고. 이걸 판단해야 된다고. 근데 조금 전에 영보다 작은 수를 하게 되면 어, 각각 곱했을 때 마이너스 생기는 걸 어, 빠르게 봤다고, 빠르게. 설명해 줄 거니까 여러분 강의 더 들으라고. 그래서 이 부분. 그리고 등호가 들어가는 것도 알아야 돼, 등호. 영은 어, 어차피 같거든. 마이너스 영이나 플러스 영. 나중에. 그러면 이제 어쨌든 보자. 그러면 a 플러스 b 루트 안에 제곱되어 있는 이 친구가 이 a 플러스 b가 영보다 큰지 작은지를 판단해야 되는 거야, 여러분들은. 근데 어때? 둘 다 영보다 작으니까 얘도 영보다 작겠네. 그 다음 절대값 b도 영보다 작으니까 마이너스 달고 나가야죠. 그럼 어떻게 돼? 얘는 마이너스 달고 나오는 거야. A 플러스 b로 나오는 게 아니라 마이너스 달고 나온다. B도 영보다 작으니까 마이너스 달고 나온다. 이렇게. 근데 이제 마지막 잘 봐, 얘는. 자, 어떤 수가 제곱돼 있는데 이 마이너스 a, a가 영보다 작으면 여러분들 알다시피 마이너스 a는 영보다 크죠. 영보다 큰 친구니까 그대로 나온다. 그대로. 그러면 지금 이게 정리하면 되겠죠, 이제. 그래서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에다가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이비 이렇게 되겠지. 그러니까 이거 푸는 것도 버거울 수 있고, 이거 푸는 게 버거울 수도 있겠고. 그러니까 이걸 보고서 이걸 머릿속에서 떠올려야 되는데, 고등학교 내용들이 다 그래. 조건을 이렇게 쉽게 주지 않고 돌려서 줘요, 이렇게. 돌려서. 이런 걸 많이 경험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오늘 수업은 그래, 이제 어려워, 어려, 어려운 걸 느낀 사람들은 그만큼 많이 준비해야 돼. 그래서 기초적인 연, 계산하는 것을 줄게. 그러니까 그걸 달라 그래. 그래서 우리 수력 충전이나 기본 연산하는 거 있어. 그 기초 연습하면 되고, 그렇지 않은 사람은 이제 기본 문제 풀면 돼요, 여러분들. 그래서 풀이 다 있잖아. 풀이 보고 천천히 이해하라고. 선생님 풀이를 해준 거밖에 없어. 그게 더 자세해.
천천히 보고 이해하면 되고, 이해 안 가는 거 물어보면 돼. 이해 안 되는 부분. 알겠어? 응. 해야 돼. 이번 주 뭐 한다고? 복소수 끝내라고. 물론 선생님이 아예 거듭 제곱을 못 해줬는데 끝낼 수 있도록 하고, 시간이 되면 선생님이 녹화해서 올릴 테니까 앞으로는 선생님이 틈 나면 녹화해서 올릴 거야, 그냥 개인적으로. 알겠어? 필요한 부분, 여러분들이 요청하는 부분이 있으면 올려줄게. 알겠지? 그거만 수준에 맞춰서 해줄게. 쉽게, 어렵게. 그리고 열심히만 해, 제발. 알겠어?